야, 너네들 또 내가 뭐 나발 날리고 뭐 하니까 또 뭐 게임 접었다 그랬다며.
연말이라서.
또 애들이 또 접는다 그랬다며.
아우 형님 제 방에서 그냥 막부 접었어요. 한 3천.
내가 왜 접어?
장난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막부 걱정하는 게 아니라 기대를 하시라고.
아니, 시청자들이 하도 모여서 나발 살 수 있는 금액 여기다 충전시켜 놨어요, 여러분.
유나야.
아, 뭐 접는다 그래.
잠깐만.
됐죠? 아, 뭐 접는다 그러고 있어.
5층 한, 도건아.
다 오리미한테 시켜놨어요. 야, 오리마 나발 사놔라 그러고서 시켜놨어요. 아니, 이렇게 나발 살 수 있는 금액 놔뒀잖아요, 여기다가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거면 나발 사잖아요. 예? 더 충전시켜 놓을까? <clears throat> 이제 러시하지 말라고요? 그냥 했어요, 형님. 그냥. 아니, 근데 형님, 뭐냐면, 근데 형님, 요령고정이 확실한 거는 뭐냐면, 게임을 안 하니까 돈이 겁나 모여요. 제가 2주인가 안 했잖아요, 요령고정님.
아까, 피닉스에서 좀비가 나왔어요.
2주인가 방송 안 하고 게임 안 했잖아요. 2주인가 방송 안 하고 게임 안 했는데, 한 2주 동안에 한 3천만원 모인 것 같아. 뭔 경우냐, 이거는? 게임을 하면 돈이 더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아픈 거야.
그러네.
얘 누구냐, 얘는 막부형 알려주는? 누구야? 왜냐면 봐봐요. 오잉님 보세요. 게임하게 되면 계속 돈이 들어가요.
그건 내가 짜고 있지.
지금도 30만원 오늘 30만 다이아 충전시켜 놓은 게, 왜냐면 게임을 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냥 제가 이 생각도 하고 있어요.
유나야, 못 좀 잠깐.
방송을 안 하고 게임을 할까도 생각하고, 방송을 안 하고 게임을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열마거북 나도 필요한데.
그러니까 또 그건 또 아니니까 방송하면서 게임하고 그러고 그러려고 그러면. 왜냐면 백호 형님 있잖아요.
막바이오.
아니 그게 샤님 어떤 거냐면 그냥 족밥 같은 애들이랑 섞이고 싶지가 않아요.
열마가 보시면 비삭도
요즘에 제가 요즘에 현타가 왔던 게 어떤 거냐면, 예, 현타가 왔던 게 그냥 되도 않는 애들이랑 막 걔네들이 나를 언급하고 이런다라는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뿌빼 선물.
시청자분들 말고 그런 거 자체가, 아, 내가 왜 쟤네들한테 입방아에 올라야 되지? 막, 아, 병신들인데 막 이런 걸 생각하니까, 아, 내가 왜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 그냥 나는 시청자들이랑 노는 건데 애들이 너무 막 광분하고 막 그래버리니까. 요즘에 내가 이제 있는 얘기를 해주면, 요즘에 그 애기가 이제 예나가 너무 아빠한테 놀아달라 그래갖고 방송을 하기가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그렇게 수월하지가 않았거든.
지금 좀 뭐예요?
예, 왜냐면 이제 지금 방송하기가 일도 해야 되고 방송하면 또 늦게까지 해야 되고, 이번에 그리고 또 압구정동에다가 가게 오픈하잖아요. 압구정동에 가게 오픈하니까 지금 그분 섭외 한번 해보려고, 그 누구지? 그 박준영 씨 있잖아요. 박준영 씨. 박준영 씨를 한번 섭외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 박준영 씨를 섭외해서 매장 홍보를 또 한번 해볼까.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막 그거 뭐야 막 구도 잡고 막 그러더라고. 일단은 그 뭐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토요일까지는 지켜볼 거예요. 지켜보고 나서 먼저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아니면 저 혈원분들 그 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좀 대답을 해줬으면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이거를 갖다가 띵을 보고서 어디 갈까 띵을 보다가 가는 게 난 건지, 아니면 아싸리 그냥 한 서버를 먼저 찍어가지고 그 서버에 전부 다 같이 모여서 그 다음에 마지막 서버를 결정할 것인지, 어느 게 나을까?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캐릭이 두 개인 사람도 있어서 저도 그렇고, 그래갖고 처음에 다른 서버 이전을 했다가 다시 마지막 날 가는 거는 없기 때문에.
응. 근데 너 서버 이전이 두 개, 그 캐릭이 두 개인데가 왜 문제가 되지?
서버 이전 거 두 개잖아요, 형님. 그죠?
하나만 쓰면 되잖아.
하나 쓰고 그 또 갈 때는
아니, 하나를 왜 데리고 와야 되는 이유가 뭐야?
도건님 한 계정에 두 개예요, 도건님.
한 계정에 두 개예요.
아니, 어차피 네가 하는 캐릭이 하나인데 왜 두 개를 갖고 올 필요가 뭐야?
한 계정.
아니, 어차피 3개월 있으면 월드 서버가 또 나오잖아. 그러면 만약에 네가 그 요정 캐릭을 갖다가 어차피 지금 투사를 하고 있잖아.
네, 투사를 하고 있고, 네, 맞아요.
그러면 요정 캐릭을 갖다가 옮기려고 네가 두 번 쓰는 것보다는 어차피 그 요정 캐릭을 안 하잖아. 3개월 동안 할 거면 모르는데.
근데 버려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형은 다 버렸잖아. 왜냐면 3개월 동안 만약에 할 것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3개월 동안 만약에 안 할 거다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옮겨도 되는 거거든.
오케이, 고민 타파. 알겠습니다. 도서 하나 생각 통제.
그러면 되지. 굳이 두 개를 옮길 필요는 없는 거잖아, 지금. 나도 지금 안 옮기잖아. 형도 계정 그 총사 캐릭이랑 이렇게 있잖아.
예.
형은 안 옮기잖아, 아예.
오케이.
옮길 필요가 없어. 근데 네가 만약에 요정을 하다가 아, 투사도 하고 싶은데라고 고민을 하면 두 개 다 같이 갖고 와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는 효율적으로 떨어지지.
장비도 근데 요정 장비 또 정리하긴 했어요.
그러면 그냥 투사만 옮기고서 하는 게 낫지. 두 개 옮겨야 될 사람 또 있어? 없잖아.
그러면은 갔다가 찍고 마지막 날 또 옮기는 거 저는 찬성입니다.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냐면, 도건아, 딱 서버 이전 찍으면 자, 어디로 모이세요?
네.
그래갖고 모이잖아. 거기서 인원들을 다 모아서 그 인원들을 가지고서 이동을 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여기서 띵 보고 있으면 또 엄한 애들이 또 막 설레발치고서 돌아다닐 거거든.
네.
그리고 구도를 어느 누군가가 구도를 잡았어. 만약에 구도 잡은 게 만약에 좀 재밌어 보인다. 그럼 거기 가갖고 그냥 꼬장이나 피면서 놀다가 2주 정도 놀다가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던가. 이게 뭐냐면 연합이랑 구도를 안 짜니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거야.
그치, 맞아요.
2일 정도 있다가 보는 게 낫나? 좀 애들이 움직이는 걸 지켜봐야 되나?
이틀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이틀이면은 움직일 것 같아요. 일단 첫 걸음은 저쪽도 뛸 것 같고, 누구든 간에. 이틀이면 될 것 같아요. 하루는 너무 모자랄 것 같고, 이틀이면 될 것 같아요, 형님.
그러니까 애들이 구도 존나 신나게 잡아놨는데 우리가 날아가갖고 존나 꼬장 피우면 재밌잖아.
<laughs>
우리가 당했잖아, 몇 번.
그때 저희 초반에 당했잖아요. 파프삼
그러니까 우리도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다가 애들이 오잖아. 만약에 애들이 이렇게 날라왔어, 우리한테. 만약에 애들이 우리한테 만약에 우르르 우리 잡으려고 만약에 몰려왔잖아? 그러면 그때는 우리는 되게 선택지가 편해지거든.
편해지죠. 확실히 편해지죠.
그러면 선택지가 편해지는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으면 이게 또 이제 우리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분명히 나는 쟤네들이랑 별로 섞이기 쉽진 않거든. 근데 또 재밌으면 가서 좀 놀아주면 되거든. 만만보다 마지막 날 우리 얘네들도 맨날 서버 이전 생기면 형 있는 서버 와갖고 신나게 놀다가 마지막 날 다 가버렸잖아.
마지막 날 빠이빠이 치고 가잖아요.
그럼 존나 허무하고 난 존나 허무해지고 막.
<laughs> 잘 놀았어! 이러고 가잖아.
어?
좋네요, 형님. 뭐가 됐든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디 갔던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아지지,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형님.
그리고 좀 뭐냐면, 내가 좀 요즘에 일이 존나 바쁘거든. <laughs>
<laughs>
요즘 일이 존나 바빠. 네?
형님 또 이렇게 해놓고 안 들어오시려고요, 또.
아니, 그니까, 내가 도건아 얘기했지.
<laughs> 더 많은 거 아니야?
애초에 그런 얘기를 할 사람이면 같이 가지 말자고 내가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상관은 없는데, 형님. 형님 없어도 다 이제 저기 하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니까 상관없는.
쟤는 돌아온 이유고 존나 웃긴 게 나발도 아닌데 도망가는 게 더 창피한 거 아니냐? 뭔 나발이라고 그렇게 웃냐? 나발도 아닌데 돌아가는 게 지가 더 창피한 거지. 채팅 치다 죽는다, 새끼야.
5층 다 돌아봤는데 쿠가 멍이에요.
<laughs> 야, 나발 없어졌다고 얘네들 두 명이서 맞짱 까는 거 실화냐, 이거? 겁나 웃기네. 겁나 웃긴 애들이네. 골 때리네. 응? 아니, 나발 없어도 이기는, 지는 지네가 더 창피한 거 아니냐? 겁나 웃기네. 응? 찐따 같은 새끼가. 나발 크크 그러면서 2대1로 배려하는 건 뭐냐? 자, 나발 구합니다. 나발 구하고 있습니다. 나발 파시는 분 얘기해주세요. 구나발 싸게 팔면 살 생각도 있습니다. 구나발도. 또 말도 안 되는 금액은 안 사요. 나발 질러 날렸어요. 구나발 시세 얼마 하려나 요즘? 내가 한 3개월 전에 1600까지 받았었거든? 1600? 3개월 전에 나한테 누가 팬분이 1600을 사라 그랬어. 야, 요즘 나발검 시세가 얼마냐? 한 15만, 16만 하잖아?
어떤 거예요, 형님?
나발검.
그 정도 하죠.
그지? 15, 15, 16이면 8짜리가 뭐 한 30만, 35만.
8짜리 30에서 35 사이 보시면 돼요, 형님.
뭐 9짜리가 한 요즘에 한 1500만 하는 건가?
1000에서 1500 사이 할걸요, 현금으로. 좀 급하게 파시는 1000 땡기시는 거.
뭘 15에서 16에 못 사?
근데 요번에 형님 악장 매물, 구악장 매물 나온 게 파시는 분이 2500장.
구악장공 2500 팔렸어?
아니요, 판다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 판단하는 사람은 나도 그러면 나도 구악양은 2천만 원에 팔 수 있어.
팔린 건 아니고.
소급해라 그러거든. <laughs> 그거 지 마음인 거지.
<laughs> 거래는 안 됐고.
구나발까지 살 생각 있는데 구나발 비싸면 안 사고.
투망 그제 예전에 그러지 않았어요? 만만이가 개구대기여갖고 10만 이하로 사지 말라고.
근데 그 투박 지금 얼마일 것 같은데?
10만이면 안 사지. <laughs> 10만 이상 안 사지.
경림이가 전비 들고 있는 거 나한테 11만에 산다 그랬는데 그 11만에 사서 만들어야겠다. 전비를.
아, 나발이요? 괜찮지.
황금판금 요즘에 똥값이잖아. 똥값인데 뭐. 그럼 나발 사서 만들면 되지.